네, 안녕하세요. 디에이치입니다. 자, 제가 오늘 영상에서 말하고 싶은 내용은 저도 그렇고요, 당신도 그렇고 우리가 만나는 사람도 그렇고 이쪽에 속하는 편이 더 유리하다, 더 좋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 한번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가 연애를 하는 데 있어서 또는 사람을 만나는 데 있어 가지고 이런 것들을 하게 됩니다. 말을 유려하게 해야 되는 그런 경우, 또는 내가 이 내 상황을 잘 포장을 해야 되는 경우, 또는 내 민낯이 상대에게 드러나게 되거나 상대에 대해서 많이 알아야 하거나 내가 상대에게 뭔가 나를 많이 알려줘야 하거나, 그리고 잦은 연락을 해야 되고 내 상황을 잘 알려줘야 되고, 그리고 자주 만나야 하고 나도 상대도 사랑하고 있음을 자주 확인시켜줘야 되는 뭔가 이런 것들, 연애를 하는 데 있어가지고 이런 류의 것들 있지 않습니까? 저는 이런 걸 해야지만 사랑을 더 수월하게 할 수 있다, 연애를 더 잘할 수 있다 이렇게 보지는 않습니다. 그 이유는 저는 말을 잘하는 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표정이 상황에 맞춰서 공감을 잘하고 있구나, 이걸 잘 드러내는 그런 능력이 없습니다. 네, 저는 표정이 다양하지를 못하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분들 많을 겁니다. 내가 어떤 심각한 상황에 있더라도, 아무리 좋은 상황에 있더라도 그렇게 얼굴 표정이 확확 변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네, 이런 사람들 주변에 오해 사기가 쉽습니다. 여튼 그리고 저는 제 주변 얘기를 아주 많이 하지도 않았습니다. 아무리 오랜 사귄 사람, 아무리 가까운 사람, 아무리 친한 친구, 아무리 가족이라고 하더라도 저는 확실한 거 아니면 얘기를 하지 않고요. 그리고 뭔가 이걸 지금 시점에 말을 해도 상관이 없겠다 싶은 그런 거 아니면 말을 하지 않고, 그리고 뭔가 이 사람과 나누었을 때 같이 힘들어지겠다 싶은 내용, 또는 이 사람과 얘기를 해서 해결책이 있다 이런 게 아니면 그냥 혼자 생각하고 혼자 해결하고 맙니다. 자, 우리 만나면은 연락이 중시하죠. 네, 저는 연락 역시 그런 연락을 중시하는 사람이 보기에는 나를 사랑하지 않는구나 이런 식으로 생각할 정도로 연락을 등한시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자, 하지만 그래도 제 경우에 제가 생각했을 때 저는 연애를 잘한 축에 속하고요. 그리고 좋은 사람들을 만났다고 생각합니다. 자, 물론 보편적으로 생각하는 뭔가 사랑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보통의 범주에 드는 이런 것들을 잘 하면은 훨씬 수월하고 훨씬 연애를 잘 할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제 경우에 앞서 말한 것들을 저는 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좋은 사람들과 좋은 연애를, 좋은 관계를 이어올 수 있었던 거는, 저는 말을 유려하게 하지는 못했지만 상대가 오해를 사지 않게끔 확실한 말은 했고요. 그리고 내 상황을 보기 좋게 포장하기 위해 가지고 나를 잘 보이게 잘 팔아보기 위해서 치장한 게 없습니다. 포장지도 없었지요. 포장할 것도 없고요. 이건 이 사람이 나를 생각했을 때 단점으로 생각하겠구나 싶은 이런 것들도 그냥 숨김없이 다 보여줬습니다. 다 말을 해줬고요. 자, 우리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면 상대를 더 많이 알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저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자, 상대에 대해서 많이 알려고 하지도 않았고요. 상대에게 저를 많이 알려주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상대가 더 물을 필요 없을 만큼 많은 시간을 썼고요. 행동을 보여줬습니다. 잦은 연락을 하지도 않았습니다. 연락도 없었고요. 내가 뭘 하고 있는지 이런 상황이라는 거 시시콜콜 보여주진 않았지만 굳이 보여줄 필요 없을 만큼 믿음은 줬다고 생각합니다. 자, 자주 만나면 좋습니다. 하지만 자주 만나야 하고 나도 상대도 사랑한다고 이렇게 서로 확인시켜줘야 되는 거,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저는 그러지 못했습니다. 보지 않아도 불안함 없는 생활 패턴을 가졌고요. 저는 그냥 상대를 믿었습니다. 저는 표정이 상황에 맞춰서 공감하고 있음을 얼굴에 드러내지 못한다고 했죠. 그래서 상대가 많은 오해를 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일관된 행동으로 그게 오해임을 느끼기는 했습니다. 자, 제가 이 영상으로 하고 싶은 말은 나는 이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연애를 좋은 사람들과 잘했다, 이런 식으로 자찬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우리는 상대에게 잘 보이고 싶고 나를 어떻게 어필하면은 저 사람이 나를 마음에 들어 할까, 이걸 생각하는 과정에서 많은 치장들을 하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그런 치장을 택할 바에 어떻게 하면은 최대한 나를 있는 그대로 보여줄까, 이쪽을 선택하는 게 낫다고 봅니다. 자, 꾸미면 당연히 좋아 보일 겁니다. 하지만 꾸며서는 오래 가지 못합니다. 나도 힘들고요. 상대도 실망합니다. 무엇보다 내가 아닌 나를 계속 꾸며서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내가 힘들기 때문에 오래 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내가 원래대로 돌아오게 되죠. 그러면 상대는 실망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상대에게 나를 나 이상인 것으로 보여주려고 애쓰지 말라 이겁니다. 그리고 내가 아닌 모습 상대에게 억지로 보여주면서까지 그런 식으로 만나서는 어차피 오래 못 간다, 무의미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미 이것부터가 경중을 떠나서 나를 속였고요. 그리고 상대를 속이는 겁니다. 오래 가지 못해요, 속이는 관계는. 자, 구구절절 자기 상황 설명하면서 와, 힘들다 이렇게 토로하는 사람보다 힘들다는 말 한마디만 하는 사람의 힘듦이 더 힘들게 느껴질 겁니다. 사랑한다는 말 한마디 하는 거, 온갖 수식 비유로 치장된 예쁘게 꾸민 그런 말보다 전 진심이 가볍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어떻게 하면 더 예쁜 말로 포장을 해서 당신 마음을 전할까, 이걸 고민하는 것보다 당신이 상대를 보고 싶을 때 꾸밈 없이 용기 내서 보고 싶다고 한마디 하는 게 저는 상대에게 더 와닿는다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제가 생각했을 때 사람 대 사람 사이에서 가장 최고의 무기, 가장 빠르고 이 관계를 어떻게 하면 더 깊게 만들 수 있을까, 이런 거 고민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저는 진심이 최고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진심이 최고의 무기고 가장 빠른 길이고 가장 부끄럽지 않은 선택이 될 겁니다. 여러분이 만나왔던 사람들 한번 떠올려 보세요. 여러분 애를 써가면서 생각했던 그런 것들 다 잘 됐습니까? 상대 역시 마찬가지고요. 나도 그렇고 상대도 그렇고 서로가 진심으로 대했을 때 그때가 가장 좋았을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만든 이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이 조금이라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조금이라도 용기를 냈다, 조금이라도 생각하는 데 있어 가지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었다면 이 영상은 충분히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도 귀한 시간을 영상 보는 데 써주셔서 고맙습니다. 디에이치였습니다.